빗속의 생각. 권덕진. 문을 열고 그를 맞이하지 않아도 온몸에 흐르는 빗소리가 들려온다. 그와 함께 하지 않아도 그 곁에서 나란히 거닐고 있는 하얀 숨소리를 느낄 수 있다. 비오는 거리를 서성이지 않아도 그의 눈동자에 떨어지는 쓸쓸한 바다의 풍경이 눈앞에 밀려온다. 그와 함께 머물지 않아도 한없이 내리는 빗소리는 얼마나 그리워하다 갔는지 아직 그칠 줄 모르는 비가 온다.